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 지금 새해가 돼서 해돋이 보러 가고 있어요. 해돋이 보러 갈 예정이에요. 일단 가서 뵐게요.
진짜 개빡칠 것 같아.
빨리 오세요. 자, 이제 대전 도착했습니다. 커피가 원래 이래요? 이 사람 컴퓨터 꺼볼게요 한번.
아, 한다.
어, 1등 한 거야? 혹시 뭐야?
안 풀어.
선생님 해돋이 보러 가시나요? 해돋이 어디로 보러 가야 돼요? 걸어서 얼마나 걸려요?
걸어서 대전분이 아니신가?
네네.
한 50분 올라가죠.
응? 50분이요?
쭉 올라가면 돼요.
아, 그래요? 아, 네, 감사합니다. 50분 걸린다는데?
말이 안 돼.
자, 이제
여기 전망대가 있긴 한데 거기가 공사를 해서 힘들대요. 이쪽으로 가는 게 낫다고 지금 다 이쪽으로 가는 중이에요.
그래서 저희도 중간에서 지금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가 우리한테 물어봐서 다행인 줄 알아요. 끝물까지 갔다가 내려오는.
보문산 왔습니다. 보문산. 한 10분, 20분 올라가야 된다는데 아, 지금 귀찮네요. 너무 추워요 지금 오늘 날씨가. 아, 너무 힘들어. 아. 어? 아, 존나 힘들다. 아, 이거 해줘. 와, 정상 왔습니다. 지금 머리도 얼고 저보다 쓰러질 뻔했어 진짜. 아씨.
이제부터
와, 사람 진짜 많다. 와, 힘이 없다 힘이. 미나, 미나. 와, 머리 봐, 지금 다 얼었어요 다.
근데 쟤네 어차피 먼저 내려가봤자 차키 너한테 있는 거 아니야?
아, 가져갔어 차키.
차키 가져갔어?
<laughs> 아, 이거 참. 아, 다시는 산 안 올라옵니다, 진짜. 너무 힘들어, 진짜. 처음엔 너무 재밌어가지고 <laughs> 올라올만 했는데 이젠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아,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아, 이제 내려왔습니다. 이제 죽을 것 같아요, 진짜. 다시 나온다, 여기. 뭐야, 여기. 보문성. 아.
야, 인수는?
<laughs> 인수 안에 있어.
인수는?
안에 있어, 안에. 아씨, 너무 고생했다, 다들.
아서 화이팅!
나이스 복서. 친구들이랑 오늘 다 같이 만나기로 했어요. 그냥 연말 기념으로 다 같이 만나기로 해서 저희가 좀 노는 과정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안녕하세요. <laughs>
완전 학교 유튜버 아니야?
아니, 아니에요.
네?
네. 오늘 여기 이 친구가 술집을 빌렸어요, 통짜로. 그래서 오늘 파티할 것 같습니다, 파티.
2025년 송년회.
아, 그치.
찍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찍고 있어.
그런 거 아니야? 얘 뭐예요?
아, 진짜 너무 너무 빨리 먹어요, 지금. 준비하는 거 어때요? 아, 깜짝아.
미안한데 경찰 준비 안 해요.
준비 하잖아요, 솔직히.
진짜 안 해요.
아, 그래요?
누가 그러면?
내가.
아까 이랬었단 말이야.
드디어.
안녕하세요.
하지 않았어요? SNS?
어떤 거요?
공인 아니에요?
아니요, SNS를 한다고 잠깐 아프리카 TV 방송을 조금 했었죠.
닉네임이 어떻게 돼요?
BJ 로직이요.
아니, 아프리카 TV BJ 로직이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배그 방송하다가요, 이제 로스트아크로 좀 오래 방송을 했습니다.
아, 로스트아크도?
로스트아크 방송을 좀 많이 했었죠.
오케이. 한마디 하세요.
안녕하세요. 복서 이승호입니다.
하이복서! 오케이.
야동 배우라. 이제 2차 갑니다, 2차. 지금 2차 가고 있어요, 2차. 술을 너무 많이 먹었어. 그치, 비나?
저희 2차 어디로 가나요?
아, 모르겠어요, 아직. 잠시만, 나 뒤돌아봐. 뭐야, 이게?
제가 뽑았어, 제가 뽑았어.
나이스. 2차 왔습니다, 2차.
알았어, 버버리.
너무 취한다.
머리를 안 잘라도 지금 머리가 선유가 잘라줘야 되는데 머리를 잘 안 잘라주네요. 뭐 바쁘다고 예약도 안 받고.
관종 뭔지 알지?
너 맨날 이렇게 다니는 거야, 이렇게?
아, 쪽팔려. 카메라 사야 돼, 나도.
이렇게 다니는 거야, 이렇게?
어.
네. 이렇게. 아, 근데 얘는 은수고요.
1년 하면은 노력 쌓으면은
얘는 진수, 애견 미용학과.
전디빵 어제 우리가
여기는 중앙청만 사장님, 우리 최 대표님.
우리 서로 빨려도 여기서 멘징. 나 애견 미용과 아니야.
애견 미용과잖아. 어디야, 그럼 어디야?
애완동물 관리학과.
애완동물학과 김진수.
아, 여기 나오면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논란 생겨서.
어, 그래.
인사 반갑습니다.
한 번씩 해줘. 안다, 애견미용학과 이렇게 깔고 있는 게 귀엽게. 강아지 진수.
저기 저
아니, 나 남은 거 이제? 아저씨, 뭐야? 형 자는 거야? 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전환해야지, 전환.
선효 TV,
현진 TV.
형이야 이거는.
안녕하세요.
앙 김오찌.
앙.